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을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이십팔 년 만에 단행했습니다. 연준은 다음 달에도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미 연준의 자이언트 스텝 단행과 관련해 국내 재정과 통화, 금융당국 수장이 만나 시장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추경호 경제부총리는 물가 안정을 위해 총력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이 재작년 발생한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정보공개 청구 소송에 항소를 취하했습니다. 정부는 오늘 오후 사건 관련 자료 일부를 공개할 방침입니다.
산업부 블랙리스트 의혹을 받는 백운규 전 장관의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이를 두고 민주당은 검찰의 보복수사임이 드러났다고 주장했고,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이중잣대라고 비판했습니다.
북한의 풍계리 핵실험장 사 번 갱도에서 새 건설 활동이 관측됐다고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가 밝혔습니다. 연구소는 삼 번 갱도에 대한 정비 작업은 이미 완료됐다고 설명했습니다.